I love you, Azerbaijan.
1, 2, 3. I love you, 아제르바이잔. 잘 있어. Excuse me? 셰키.
셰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케이아저씨입니다. 바쿠 여행 마치고 셰키라는 곳으로 갈 거예요. 이 셰키가 아제르바이잔 사람들한테 관광지로도 되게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그런데 코카서스 3국을 여행하는 여행자들한테는 조지아 국경을 넘어가기 위한 이제 거점 도시로 많이 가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성국 씨와 같이 거기로 넘어가고요. 또 셰키 여행 또 함께 즐겁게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기서 셰키까지 357km, 대략 6시간 반 정도 예상을 하더라고요. 셰키 버스 터미널이에요. 일단 먼저 국경까지 가는 버스를 여기서 탈 수 있는지 확인하고 숙소를 이동하려고 해요. 여기서 이제 국경을 가려면 먼저 발라칸이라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 하루에 두 번 있네요. 10시 10분, 오후 2시. 그 요금은 6마나트. 택시 호객행위를 많이 해요. 숙소까지 4마나트 가자는 사람 있고, 근데 이 아저씨는 3마나트에 간다 그래가지고 이 차를 그냥 타고 가기로 했어요. 여기로. 어휴, 씨.
In Sheki, supermarket in Sheki, and restaurant in Sheki.
야.
Okay?
아, 야. 아, 콘센트 있네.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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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8,800원이네, 1박에. 야, 1박에 8,800원짜리. 나 여태껏 여행하면서 제일 싼 방이야.
아, 진짜요?
어, 진짜. 나는 도미토리도 보통 막 13,000원, 뭐 14,000원, 15,000원 막 이랬거든. 이렇게 얇은 이불을 넣어본 적이 없어. 두꺼운 거는 넣어본 적 있지만.
커버가 되게 크네요, 이불에 근데.
어이, 꽉 찼다, 이거.
얼마나
일단 타. 오유, 오유. 0.5 마나트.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400원인 맞지? 올드시티 들어가 보려고 지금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탔어요. 그래서 끝까지 가는데 얼추 한 2km 정도 들어가거든요. 잔뜩 사셨네. 빵이랑 뭐 토마토랑. 아니네, 갖다 주라고. 배달도 해야 되는구나, 배달도. 그러니까 이런 도로를 따라 이 마을버스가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 구도심 마을의 이제 끝자락이에요. 호스텔 사장님이 이제 알려줬어요. 올라갈 때는 이렇게 17번 마을버스 타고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천천히 구경하면서 내려오면 올드시티 구경하는데 좋을 거라고. 아침부터 낮까지 하루 종일 밥 맛있게 먹고 이제 집에 가는구나.
잘 내려가. 이거 봐, 이거.
Çek.
저봐, 소 지키는 게야.
이 아저씨 온 거야?
모르겠어. 이 아저씨가 좀 어디 안내하려고 하시는 건데.
Agaga. Çay.
차?
Ha, çay içmişsen. Kore'ye, Kore'ye.
아, 진짜 좀 당황스러운데? 뭐, 씨. 여기 막, 저기.
Kore'ye, Kore'ye. Kore'ye.
<laughs>
Kore'ye, gel.
어이씨.
Bağdayı.
들어가도 되는 거야?
Ver
시가레? 담배 한 대 드려. 담배 한 대.
Ben açma, gel. Açada.
오케이.
Ya, ha bir de
<laughs>
Gelin.
차 한 잔 먹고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이씨, 괜히 좀 불안한 것도 있고, 들어갔다가 못 나오는 거 아닐까 <laughs> 싶고, 막 숲속으로 들어가는데, 막 숲속으로? 아이씨. 여기서 이렇게 지내시는 거야? 아, 그냥 밖에서.
Gel.
그러니까 되게 비밀스러운 공간이야. 어우, 여기서 좀 지내시는 거 혼자?
Gel.
아, 이게 뭐야 이게?
Fındık, fındık. Fındık, fındık.
뭐 좀 환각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Ha bu fındık görmüyor ki hala.
그냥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괜히 불안해.
Fındık, fındık. Otursa konfet de vereceğim sana, konfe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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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Konfet. Ha bu da konfet.
또 뭔데 또?
Putin, Putin.
푸친 모스크바 과자. 오. 예. Good, good.
Ha, Moskva, Peçek.
예. 예, 맛있어요, 맛있어.
Moskva barası.
이게 얼떨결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아저씨 자꾸 술 먹으려고 <laughs> 술
Abi sınıktı. Sınıktı.
야.
Acada.
<laughs> 예, 아, 이 할아버지가 자꾸 막 수박도 꺼내시고 메로나도 꺼내시고 그래서 괜찮다고 우리 과자 하나면 된다고 막 지금 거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Acada. Acada. Aca burada şey. Ha, bir tane şey doldur ha. Ha buraya. Ha. Ankara. Ha.
예, 예, 버터. Good.
Yok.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드세요.
Torya taşım.
아이, 아, 괜찮아.
Ha.
혼자 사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막 그거 사양하느라고 좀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혼자 사시니까 외로우시니까 이렇게 말동무가 필요했는지 저는 사실 처음에 좀 오해를 했어요. 왜냐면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나중에 또 돈을 요구하시는 거 아닐까, 예, 그런 좀 걱정을 했는데, 예, 그거는 이제 제가 잘못 생각한 거였어요. 어우, 멋있어요. 아저씨 정말 멋있어요. Wow. Good. Wow, 진짜 멋있어요, 아저씨. 월드카들도 싹 지나가고, 야, 하나의 그림이다, 여기 진짜. 너무 이쁘다.
Yeah, what's your name?
Rama.
<laughs> Grandma.
Rama.
Good. <laughs> 귀여워. 아유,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온 K 아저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nice to meet you. 오.
Yes. <laughs>
이것도 뭐지, 이것도?
Yes.
아, 여기다 또 뭐 섞나봐.
아, 입에 들어왔어.
아,
Şəkidə kral parfum, Şəkidə.
이렇게 섞는구나. 오, 좋아. 베르사체 향. 이거 베르사체 향. 이거, 예.
Yes.
<laughs> 예, 이거 베르사체 향. 짝퉁 얘기했지만 어쨌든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800원어치 샀습니다. 이게 800원어치. 800원어치.
Ekran benim dostlar.
어우, 그러니까 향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저씨가 좀 맛있는 거 골라주세요. 1.8. 오케이, 오케이. 아제르바이잔에서 산 첫 수박이고요. 요게 6kg짜리거든요. 1,500원입니다. 너무 좋아요, 아주. 이거 숙소 가서 성욱이랑 보드카에 이거 먹으려고요. 좀이 팍 가는데? 오,
와, 맛있겠다.
이거 봐. 한잔 또 해줘야지, 보드카. 아, 이게 두산배 보드카.
네. 주산배죠.
두산배 보드카.
음.
봐봐. 됐어?
네네. 어, 네.
아니, 너 다른 데 됐냐 이거 해서.
아, <laughs>
음.
골라. 아니, 원액으로 한번 마셔보자, 조금만.
네.
음.
자, 건배.
네.
음.
어쨌든.
네. 알겠습니다.
아, 세긴 세다.
어우, 불탄다.
진짜.
와, 이거.
와, 그런 것 같아요.
야, 이게 더 센 건가?
그때 아저씨가 좀 했었거든요. 근데 네.
이게 더 센 거라고? 도수는 똑같잖아.
느낌이 달라요. 이 목이 엄청 뜨거워요, 지금.
그럼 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수박 많이 먹었어.
<laughs> 수박을 일단 먼저 많이 먹어야겠네요.
수박 많이 먹어, 수박.
음.
이건 괜찮아. 이 부분.
어, 네네.
이 부분 좀 괜찮아. 이 부분 괜찮아.
음. Gözlə. <clears throat> Müəllim deyir onu deyəcək.
근데 한국 수박보다는 맛이 없어, 확실히. 그러니까 한국 수박이 최고야.
제가 한국 수박을 먹어본 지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İndi nəməsi şeydir də, nəməsinə pul lazımdır da ev almağa.
<laughs>
Deyirsən bir nəfər evsiz
왜 너무 비싸서 못 먹어?
네, 안 먹어봤어요.
qalsın ayda, ayıb deyil.
그럼 여기서 원 없이 먹어, 원 없이.
İndi hə, və biz işləyib onlarla ev almalı deyilik yoxsa yox?
응? 원 없이 먹고 와. 여름 끝나기 전까지.
진짜 그것도 체감 엄청 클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싸게 과일 먹다가
Hmm.
그럼
다시 한국 가서 과일 먹으려고
Yaxşı eləmirlər olmalı.
못 먹지.
하면은
비싸서 못 먹지.
진짜 그게 더 해외 나가는 느낌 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진짜.
Hmm.
아, 수박. 있자.
반숙 괜찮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계란 후라이, 수박, 그리고 빵. 그리고 성욱이는 뭐 라면도 하나 먹는다 그러고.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이런 거 보면 뭐라고 하신지 알아? 너가 언제부터 서양놈 됐다고. <laughs> 빵하고 이런 걸로 식사를 해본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세계여행 하다 보니까 완전 이게 습관이 돼서 진짜 아버지 생각이 갑자기 났어요. 저희 아버지가 진짜 이런 모습 보면은 진짜 그럴 거예요. 막 화내면서 너가 언제부터 서양놈 됐다고 아침을 빵으로 먹냐고. <laughs> 이제 우리 아버지가 그런 분이셨는데.
You will ask the other guest.
Yes.
Yeah.
Yeah, okay.
I ask also another hostel.
Yeah. 음?
Okay, if we make
음.
아,
four people, it's easy.
예?
If no make, if you have money, you take four people.
어. 음. Yeah. <laughs>
<laughs> If you have not money, you can't buy bus.
Yeah.
<laughs>
I see, I see. Thank you. 여기서 조지아 국경까지 가는 택시 소비자 가격이 이제 한 40 마나트로 정해져 있나 봐요, 서로. 그래서 4명 정해지면 한 명당 10 마나트니까 되게 싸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이제 호스텔에도 내일 국경 가는 사람 있는지 알아봐서 4명 한번 세팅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이 호스텔이 하루에 9,000원 정도 되는데 셰키 이제 여행 오시게 되면 이 호스텔 묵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정말 최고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여기 이름이 카날 호스텔이고요.
호스텔 사장님을 아시.
사장님은 또 그 아심 사장님이에요. 그래서 사장님이 좋은 게 여기 들어오면은 이제 이 지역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뭐 슈퍼마켓, 그 다음에 레스토랑, 그 다음에 가볼 곳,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었지?
하이킹.
하이킹 코스. 이렇게 구글맵에 다 이렇게 그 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그 왓츠앱으로 그 리스트를 다 보내주세요. 그래서 그것만 보면 여기 셰키 지역 충분히 돌아다니는데 재밌게 돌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터키 아이스크림 쇼를 하네. 오. <laughs> 셰키 칸 궁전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사실 제가 셰키를 왔을 때는 조지아를 가기 위한 그냥 통과하는 작은 마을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예전에 실크로드 무역 거점 도시로 엄청나게 발전했던 그런 곳이래요. 그 입장을 이름을 불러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는 게 되게 복잡해요. 여기 입장 시스템이 되게 재밌는 게, 티켓을 내면은 그냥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명단 이름을 적어요. 그럼 그 쪽지를 여기 정문으로 오고 이분이 이제 불러서 한 명씩 호명하면 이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이게 되게 불합리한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하는지 아무튼 제 입장에서는 좀 재밌네요. 어쨌든 <laughs> 드디어 당첨됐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허무한데. 와, 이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스테인드 글라스로 만든 유리창 그리고 벽화가 전부거든요. 진짜 뭐 한 3분이면 끝나요. 그래서 이 위대한 통치자의 여름 별장이라는 그 거창한 말에 비하면 글쎄요, 너무 허무한 공간이 아닐까, 예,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더 좀 실망스러운 거는 그나마 이 좁은 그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마당. 근데 이 마당도 넘어갈 수 없게끔 다 쳐놔가지고 그냥 이게 전부예요, 그게. 그래서 이거를 과연 입장료 받고 들어와야 되나, 예, 그런 좀 아쉬움이 듭니다.
Ülvi, Ülvi. Korkusu.
Thank you.
Gözlə görə bunlar da var.
어?
Geç çekin işi.
여기 작은 카페가 있는데, 아, 이렇게 끼는 거.
Sağa, hə sağ ol. Çəpinə bir dəqiqə.
Ay.
<laughs> 예, 직접, 예, 이제 선생님이 직접 가르쳐, 오, 저렇게 끼고,
Oo, sağ boyda örgətdiklərin biabır. Baba, baba, keçirdin?
Bunu öyrətməmişdim.
Keçdi.
아, 저렇게 끼고, 저렇게 이제 누르고 딱 놓고, 아, 저렇게.
Elə olar ata. Olar. Sən TikToker qızsan. Oo. O birisi də tatlısan, o birisi də qırılır.
오, 오케이. What's your name?
Fidan.
피다.
Bura xüsusi yerdə, burada
Yes. Hülya.
어?
bütün
Hülya.
굴리아, 굴리아.
tevalar var burada.
Hülya.
Maya bam.
아. <laughs> 와.
Ver mən Yo gözü
오. 아, 일단 이게 딱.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buradan.
아, 라떼 만들어 돼, 라떼.
No, Spanish coffee.
오.
Sən Nicat nə qədər düşürdü?
오, 야.
Nicat.
Gözlə.
Gözlə deyir. Wait, wait.
Wait, wait.
Wait.
Why wait? Why wait?
Hə.
Südü tök.
Düz eləyirdim də.
아, 이제 선생님 지시를 받아야 돼.
Ver mən də tökəcəm. Tök.
아, 이렇게?
Bu gün də biabır olduğumuza görə çox yaxşı.
오.
Bəsdir. Bəsdir.
Bəs
Enough?
와.
qarışdırın.
Şeylə, qaşıqla.
Mənə Hə, qəşəng Wow.
아, 이제 그 다음에 저렇게 젓고.
Qəşəng qarışdır.
아.
Yarı da zom. <laughs> Ona da qarışdır.
Ver mən də qarışdırım.
아, 이제 자기 거로 이제 이렇게.
Qarış, qarış, qarış. Niyə belə tutursan? Tuta bilmirəm, çətindir. Belə Ora yes.
O var
아, 이제 얼음, 얼음. 아, 얼음. 오.
Gördün?
와, great, great. 와. <laughs>
Qarışdır.
Qarışdır.
Nəyinə?
Nə o çöplə qarışdır.
Çöplə.
이제.
Ay, bu nə seriyoz rənglərdir?
오, 이렇게.
Yes, finish.
아, finish, good, great, great. <laughs>
Gördün ya xatirələrdə.
저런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기가 직접 커피 만들어서 이렇게 마시면은 더 맛있을 것 같고, 또 만드는 과정에서 되게 재미가 있잖아요. 동네에 있는 카페들이 그 손님들한테 저런 식으로 한번 시도해 보면 충성 고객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정말 저는 되게 괜찮은 방법 같아요. 떼제 바자 써 있긴 한데, 떼제 바자르! 어이짜. 장사를 안 하나? 이렇게 썰렁하네. 문도 많이 닫혀 있고. Close, close?
Bala, bala azmaz amma.
아, 바자르. 아, 완전 뭐 파장 분위기인데? 내가 너무 늦게 왔나? 이제 5시 반이거든요? 토마토랑 뭐 이런 거 좀 사가려고 왔는데.
Ha, bir dakika.
아, 예. 아, 1kg에 15. 와, 그럼 얼마야? 네, 카메라 이렇게 위치 바꿔가서 찍으니까 아저씨가 웃는 거야. 쟤 뭐 하는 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Korea.
예, 코리아.
Korea.
예, 이렇게. <laughs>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아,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laughs> 예. 아, 예, 지금 이제 토마토 샀어요, 다행히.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예. 요게, 1,200원어치예요, 1kg. 그러니까 토마토 1kg에 1,200원이면은 진짜 싼 거잖아요. 과일은 진짜 원 없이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싸게 맛있게 먹으면 좋잖아요. 누렁아, 누렁아, <laughs> 아이고, 반가워? 근데 어떡하냐? 먹을 게 없는데? 이거 토마토밖에 없는데? 아이고, 누렁이 반가워서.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근데 미안하다. 내가 먹을 게 없다. 줄 게 없어. 미안해. 그래도 건강하게 잘 지내라. 아이고, 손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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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까지. <laughs> 안녕. 셰키는 조지아로 가기 위한 하나의 그냥 지나가는 작은 마을 정도 생각했는데, 막상 다녀보니까 그 이상의 가치가 있는 아주 멋진 곳이었어요.
내일 이제 조지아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계속 조지아 여행 함께 해주시고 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예, thank you, thank you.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예.
Benim adım Elçin, Elçin.
엘친?
Senin?